재생 축하합니다. 재생 축하합니다. 서울로 7017이 5월 20일부로 개장 2주년을 맞았습니다. 서울로 7017에 그동안 총 1670만 명이 방문했다고 하는데요. 그런데 왜 탄생이 아니라 재생이라고 했을까요? 사실 서울로 7017은 서울역 고가도로를 차량길에서 사람길로 재생한 데서 시작됐습니다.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지나다니는 곳이 예전엔 사람 하나 다닐 수 없던 찻길이었다는 게 믿어지시나요? 경제성장이 시작된 1960년대 서울역엔 동서를 가로지르는 고가도로가 생깁니다. 급격한 인구 증가로 인한 교통난 해결을 위해서죠. 그런데 사람이 늘 듯 도로도 낡습니다. 개설 30년이 지난 1990년대엔 서울역 고가도로에 대한 안정성 문제가 매년 제기가 됐죠. 40년이 흐른 2000년대엔 정밀안전진단 결과 안정성 평가 D등급이 나왔습니다. 바닥판 콘크리트가 탈락하는 등 도로 노후화로 인한 많은 문제가 생겼죠. 결국 차량길로서 수명이 다한 서울역 고가도로는 철거가 검토되기에 이릅니다. 낡은 건축물은 철거해버리면 그만이지만 선택은 달랐습니다. 서울역 고가도로의 안정성 문제가 하중 때문이라던데 자동차길에서 사람길로 바꿔보는 건 어떨까라는 고민을 하게 되면서죠. 선택의 중심에 바로 사람이 자리하게 된 겁니다. 사람 중심 사고는 철거가 아닌 재생을 생각해보게 했는데요. 처음엔 반대 여론도 만만치 않았습니다. 변화의 필요성에 공감하는 이들도 있는 반면 차량 정체로 인한 상권 위축과 소통 부족을 염려하는 분들도 많았습니다. 그래서 재생을 위해 수차례 소통이 이루어졌습니다. 서울시는 615차례에 걸친 소통을 통해 함께 가는 서울로 7017 프로젝트를 만들어 나갔습니다. 도로 재생에 대한 공감은 점차 설득력을 얻어갈 수 있었습니다. 바로 차를 위한 도시가 아니라 사람을 위한 도시가 우리에게 필요했기 때문이죠. 600여 차례에 걸친 소통 후 2015년 12월 서울로 7017은 공사를 시작했습니다. 그로부터 1년 6개월 뒤 2017년 5월 20일 서울로 7017은 드디어 시민에게 개방됩니다. 공사하는 동안 최우선으로 고려한 건 바로 안전, 튼튼함이었습니다. 서울역 고가도로가 재생되면서 많은 것들이 재생됐습니다. 단지 차에서 사람으로 주체만 바뀌었을 뿐인데 흉물이 명물로, 골칫거리가 랜드마크로 탈바꿈한 것이죠. 해외 언론들이 소개하는 명소로도 소문이 났습니다. 사람이 지나다니며 도로에 온기가 가득 채워졌기 때문이죠. 삭막했던 서울역 일대는 서울로 7017로 활력을 되찾았습니다. 서울로 7017엔 식물도 굉장히 많기 때문에 싱그러움도 느껴집니다. 각종 문화행사는 우리의 눈과 귀를 즐겁게 합니다. 서울역 7017엔 산업화의 과거도 우리가 살고 있는 현재도 도시 재생의 미래도 함께 있습니다. 과거, 현재, 미래가 공존하는 서울로 7017, 오늘 한번 걸어볼까요? 구독, 빠! 좋아요, 빠!